안녕하세요, 브루네캠핑입니다. 브루클린웍스에서 레인코트가 출시가 됐는데요. 블랙과 카키 두 가지의 색상이 출시가 됐습니다. 많은 분들, 특히나 삼십 대 젊으신 분들께서 매우 좋아하시는 디자인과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, 우의 또한 많이들 찾아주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뒤에 로고가 있고요. Reflector입니다. 빛이 비추게 되면 이게 아주 잘 보이겠죠. 모자가 이렇게 있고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 재질의 방수입니다. 방수는 내수압 팔천입니다. 우비로서 아주 괜찮은 스펙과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브루클린웍스 마크가 앞에도 조그맣게 있고요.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이고요. 권장은 백육십부터 백팔십오까지로 표기가 되어 있으나 한 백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뭐 다 입으셔도 상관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제가 키는 백칠십육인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안쪽과 바깥입니다. 지퍼 형태로 되어 있고 맨 아래쪽에는 단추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위에는 시보리가 되어 있습니다. 시보리가 되어 있어서 비나 바람이 들어오는 거 조금 차단해 주겠죠. 그리고 팔 길이도 제가 보통 상의를 라지 사이즈 입거든요. 프리 사이즈인데 역시나 크죠. 큰데도 불편함 없이 안에다가 옷을 입거나 캠핑장에서 텐트를 치는데 무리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블랙 색상입니다. 앞에 잠궈보면 이렇게 됩니다. 주머니가 두 개가 있고요. 아래쪽에 단추가 있어서 활동하시기 편하게 풀으셔도 되고 조금 밑에까지 안 젖게 하시려면 막아주셔도 좋습니다. 길이가 꽤 기네요. 이렇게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모자입니다. 여기 앞에 끈이 있어서 조여줄 수가 있습니다. 조여줘서 비를 완전 차단하면 좋겠죠? 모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타이트한 것 같습니다. 이 상태로는 살짝 타이트하게 빠집니다. 자, 카키도 한번 입어볼게요. 아무래도 블랙은 무난해서 좋아하실 것 같고요. 카키는 또 요즘에 워낙 인기라서 또 브루클린웍스에 있는 카키는 인기가 또 많습니다. 컵부터 시작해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 이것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
자, 카키 색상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뒤쪽 reflector라서 빛이 조금만 비추게 되면 바로 반짝반짝 할 겁니다. 그러면 좀 안전하겠죠. 카키 색상입니다. 자, 주머니이고요. 주머니도 외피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주머니는 양쪽에 이렇게 있, 있고요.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팔에는 시보리가 되어 있어서 비가 안 들어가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대한민국 평균 키 이상이고 또 우리 와이프가 백육십이 조금 안 됩니다. 한번 입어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
엄청 크다.
자, 권장 키는 백육십부터 백팔십오입니다. 백육십 키가 안 되지만 그래도 바닥에 깔리지는 않고요. 그리고 팔도 시보리가 있어서 팔이 조금 짧아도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.
주머니가 너무 밑에 있어서 손에 안 들어가.
기본적으로 되게 크게 프리하게 나와서 호불호가 좀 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. 자, 그리고 추가로 구성품이 파우치가 있어요. 잘 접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작게 잘 접힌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오늘 브루클린웍스에서 나온 신제품 우비 레인코트를 같이 리뷰해봤습니다. 많은 분들이 찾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마침 지금 장마이고 방금 전에도 고객분이 사가셨어요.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브루네캠핑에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. 매장 방문하시면 직접 입어보셔도 좋아요. 네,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